같은 게 아예 모른다니까? 그게 검색이 잘 안 돼.
어? <gasps> 아, 와.
와, 존나 맛있겠다. 와, 이거.
야, 브라이언이야? 여러분 봤죠? 저 브라이언 이기는 거, 저 브라이언 이기는 거 봤죠, 여러분?
와, 이거 진짜, 이거 너무 맛있겠다. 야, 이거 존나 못하는데, 얘 이거.
아, 근데 벽맵이 아니네. 무한맵이네. 아,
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, 이거.
그러면은 트위치 하나만 켜요.
아프리카는, 예, 아프리카는 솔직히 힘들어.
트위치 하나만 켜.
아니야, 3개는 켜고 4개 켜도 돼. 일단 다 켜봐.
그걸 다 켜.
어, 다 켜.
그래.
어차피 이 형 하나 키나 뭐 2개 키나 뭐. 아, 진짜 맛있겠다, 진짜. 얘 이거 더블 무릎으로 이지 건다니. 아, 콤보 지리고요. 바운드.
이게 안 죽이네.
그만 좀 해.
아, 이거 원래 기용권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, 원래. 그래서 안전하게 딱 하는데.
그래. 아, 원래 그렇긴 한데. 그래가 구린 거지. 진짜 한두 번 안 알았어. 오. 아, 좋아. 오, 이거 칼로 때려? 아, 내 진짜 답답하다, 진짜. 아, 아, 어, 뻔했다 이거지. 아,
너 16이지?
뭐가요? 아, 지금 립서퍼? 아마도? 어, 나이스. 끝났다.
16이지?
네, 아마도 그럴 거예요.
응, 그렇게 하면 되고. 트위치랑 아프리 유튜브를 킬게요.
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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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, 이거 왜 안 앉아? 아, 어차피 tekken 확정이니까? 뭐냐? 왜 커킥한다며! 끝났어요. 뭘.
아, 저게 가드백이 너무 커가지고 가드백 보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, 아, 헷갈려.
뒤에 말 안 들어가요?
그러니까 그거 하면 된대.
아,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.
아, 나이스 오민기. 어이구, 쉽게 이기겠는데?
35분? 1시까지 충분합니다, 장땡이라면.
<laughs> 어우.
이제 좀 미삼이 저를 빡치게만 하지 않는다면은 해봐 한번.
아, 빡치게 안 할게. 빡치게 안 할게.
아, 이거 아, 나락호프 방송에 적응해야겠어.
빡치게.
빡치게 해봐. 아까처럼 빡치게 해봐.
알았어요, 알았어요. 하는 거 보고.
한번 빡치게 해봐 한번. 한숨 쉬지 마. 이게 제일 발라봐.
왜 빡치게 하라며! 아, 왜 안 막어? 아이, 그놈의 진짜, 이놈의 도트라이너는 언제까지 할 거야? 오!
이 데스 승리하면 5만원 지급 예정.
베닐스님, 베닐스 2death 이기면 5만원?
그런 거 안 해도 돼요. 그런 거 하지 마요. 5만원 하지 마요. 장땡한테 이겼다는 거 5만원이랑 하는 거 100원밖에 안,
아니, 드리겠다는데 뭘 하지 말아야!
100원의 값어치입니다. 100원의 값어치입니다.
뭐 자기 방송도 아니고, 진짜 형 방송 때나 그렇게 해. 요. 그래, 씨. 아, 그래, 그 이미션 안 해도 될 것 같네요. 못할 것 같네요. <laughs> 뭐야, 질 것 같은데?
리삼 시끄러. 우리 형 안 받는데잖아. 나가.
<laughs>
뭐야? 왜?
이문석이 시끄러워. 우리 형이 안 받는다잖아. 나가.
너한테?
<laughs> 인간 딱지? 제일 아픈 거? 아, 임원석님이랑 베니스님 감사합니다. 재수 잘 맞고? 아니, 12월 13일날 안 싸줘도 돼요. 지금 싸줘도 되지. 아니, 앉았으면 지상 왼손을 때려야 될 거 아니야. 아, 답답하네, 진짜. 아우, 씨.
아, 이런 말이 열받아. 그냥 약 올리는 건 괜찮은데 나를 지가 뭘 한다고 나한테
아유.
그럼 이 데스 지면 한 달 동안 후원을 끊음.
답답하네 이러고 있으면. 아, 그래. 아, 그런 거면 내가 열심히 하지. 그런 거면 제가 열심히 합니다.
아니, 아까 정중이 형한테도 이랬으면서 왜 자기는 앉았는데 왜 욕을 누르면 되는데 왜 욕을 누르냐고.
뭐? 뭐야? 아니, 저거 왜냐면 저기서 기상업하면 제가 캔슬하면 안 맞는다고요. 캔슬하면 그걸 보고 안 된다고요.
그래서 안 했잖아. 안 했잖아. 그럼 눈 감고 해.
그 대신
그러면 안 보이면.
대시를 낮춰, 그리고.
싫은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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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호.
아, 대시 진짜 존나 안 되네, 진짜.
아, 진짜 답답하네.
아.
오, 청축 돌아왔어. 오. <laughs>
또 대시인데.
풀대주 있어요. 아예 안 맞아요, 저. 머리끄댕이 잡히는데 안 맞아요. 맞다. 지옥의 지선다. <laughs> 한 대냐, 두 대냐.
헷갈려, 이거.
<laughs> 텐션 또 급 떨어진다. 급 떨어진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잘 때렸어, 잘 때렸어. 잘 때렸어, 잘 때렸어. 아, 괜찮은 선택. 근데 저거 딜캐 하려고 하면 조금 짜증 나더라고. 아, 끝나죠?
아, 저거 은근히 헷갈리네, 저거. 아. 저게 왜냐면은, 뭘 그냥 앉은 상태에서 기상합하면은 볼트가 되거든?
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
근데 저렇게 하면은 볼트가 안다. 왼커킥도 안다. 뒤엔발을 해야 돼. 근데 내가 평상시 습관은 볼트란 말이야. 그래서 안 하는 거야.
그래, 안 하는 게 낫지. 그럴 거면.
뒤엔발을 해야 돼. 뒤엔발 오른발을 해야 돼.
한시요? 크. <laughs> 한시요? 크. <laughs> 오지네.
아, 근데 왜 무한맵은 약하면 라스 무한맵은 약한데. 벽콤보가 어제.
뒤에 막 17에 안 들어간대요.
아, 그래? 그럼 왼커킥밖에.
예,
왼커킥은 되지. 뒤엔발 16이 아니었어? 17이었어?
아, 이를 또 말리지. 라스 새아빠. 루아이.
뭐야?
제트 좋고? 아니, 자기는 요거 하면서 오른손 하라고 해놓고는 나한테는 왜 형은 안 해요?
뭐?
요거 이제 자세 잡고 오른손
내가 언제 너한테 뭐라 했어?
하라고 했잖아요. 아, 그건 구라형이구나. 헷갈린다. <laughs> 헷갈린다. 하도 라스만 하면은 뭐라는 사람이 많아가지고. 아우 씨, 헷갈려.
어, 잠깐만.
아, 잘 맞죠? 좋아, 좋아, 좋아. 그냥 이러고 하라고. 그죠? 온프님을 열받게 하는 거는 온프님의 라스를 평가를 하는 겁니다. 뒤에서 어려운 거? 뭐 괜찮아, 괜찮아. 뭐 이겼으면 됐어. 아, 호프님 지금 잠깐 저기 편의점 갔습니다. 아, 예, 편의점 갔습니다.
호프님 어디 갔어요?
예, 편의점 갔습니다.
저거 질게 없냐?
방금 이거요?
어.
저거를 쓰려면은 버튼을 두세 번 정도 눌러가지고 레버를 입력을 해야 돼요. 근데 저렇게 입력을 안 하면은 맞았을 때 콤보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저거 낚시예요, 그냥. 그러니까 저렇게 콤보 쓰려고 이렇게 했을 때는 마이너스 10 정도인데 콤보 안 때리려고 낚시하려고 하면 딜캐가 없어요. 오래된 낚시인데 모르시네?
아, 근데 제가 아까 콤보를 쓰길래
그러니까 저거는, 그러니까 딜캐 할 때는 무조건 저렇게 눌러야 되고 낚시할 때는 그냥 일부러 1타만 쓰는 거예요. 그러면 맞아도 안 들어간다는 거지. 아, 잘 때렸고요. 아, 베네리스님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약간 늦었어.
3연패 당한 거야? 이제부터 합시다.
아, 철철아 감사합니다. 한시요? 크 한시? 크 <laughs> 한시? 한시?
예.
크.
아, 3대1이야? 아, 그래? 아, 이거 1시까지. 아, 내가 꼭 시간에 쫓기면 이렇게 지더라. 아, 그러니까.
충분하다며요, 아까는. 또 변명하시네, 또.
이겼어야 되는데.
아이 5만원 굳었자 이데스는 망했어.
아, <laughs> 다. 아, 5만원 굴리셨답니다, 베니리스님이. 아, 감사합니다, 베니리스님.
이데스 지면 한 달 동안 방송 안 볼 거임.
<laughs> 한 달 동안.
못니 프랙티스님 집중 중.
아, 집중 좀 해요. 한 달 동안 방송을 안 보신대. 어마어마하네. 아니, 게스트가 손님 다 내줬네. 어?
안 피해줘?
아, 예, 베네리스님이랑 심야호텔님 감사합니다.
아, 이치.
카운터 잘 났고. 형 2death 지면은 형 방송 한 달 동안 안 본다는 사람이 두 명 있어요. 베니리스님이랑, 아, 심야노틀님이랑 베니리스님. 어? 집중 안 한다고.
아, 아.
<laughs> <laughs>
집중할게요. 알았어, 말 안 할게요.
말 아까부터 안 했잖아요. <laughs> 뭐 아까부터 안 했으면서? 셔츠 감사합니다. 안 보일 텐데 셔츠가. 뭐야 이거 초록색 있어? 아 요거 있구나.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? 그렇지. 와 대시 잘 안 됐고, 대시가 처음에 잘 안 돼도 두 번째만 대시 잘하면은 저 콤보 쉽게 들어갑니다. 아 좋아요. 의류수거함이라니 임원석. 아, 나 진짜 임원석님, 아 어마어마하시네. <laughs> 페루데이 얼마나 불태웠으면 벌써부터 <laughs> 기절하려 그런데.
딜 들어간대. 장땡 니가 딜 들어가봤자 장땡이지.
아 차인표라 그거 저기 맞았는데 콤보 안 되잖아요. 봤죠 아까? 아깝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1, 2, 어우, 또 백대쉬 잘 뺐고. 13이에요 저거. 안 들어가요. 리프터퍼 개사기.
아 물결표 이데스
오!
아, 하체팅 줄 알았어.
져서 후원 안하면 충전된 금액은 어딨을까나.
아, <laughs> 하체팅 줄 알았어. 아,
아이 다른 방 가서 주면 되는건가. 구라님 방송에다나 후원할까나. 에헤테헤테헤세헤 무튼 이데스 지면 이번달 후원은 없습니다.
여러분, 구라형한테 후원 줄 거예요? 어? 구라형한테 후원 줄 거야? 그럴 순 없잖아. 어? 이겨야지. 아, 베닐리스님 감사합니다. 저한테 주세요, 그럼. <laughs> 저한테 주세요. 아, 좋아요.
뭐야?
뭐야, 이게? 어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저기 디케가 잘해내가지고 저거 안 써.
어쩔 수 없어. 무조건 쿠키. 무조건 쿠키. 원우야, 무조건 쿠키.
정신 차려. 정신 차려.
볼트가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. 아씨.
리삼님은 갬부 가면 후원할게요. 갬부가 딱 좋아.
아, 후원하지 마세요 그냥. <laughs> 갬부는 안 갈 거니까 이제 후원하지 마세요 그냥.
왜 하필이면 무아메리카.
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우씨, 그놈의 갬부는 씨. 아, 진짜. 이게 내가 왜 들받는 거 같지? 나라면 갬부 간다. 지금 의자단 많다고 아주 그냥. 어? 지금 샤인 뭐냐 너. 어? 그 샤인 약사에서 한번 갬부 떨어져 봐야 정신 차리지. 뭐 그럴 일도 없겠지만 부럽다. 그럴 일도 없어서. 좋아요? 아, 좋아요. 연포 좋은 선택이었고. 와, 위험했다. 강등당했다. 그러지 마라. <laughs> 어우, 얘 delay 없었어. 어, 미쳤어. 오, 깜짝하고. 그럼 형이 가자, 캠. 이런 씨. 아, 완형이 가자고? 오케이, 오케이. 코바 잘 안 닿는다니까.
아, 그러니까 내가 볼트가 스펠링을 왜 하면 되는 거야.
그냥 포기해, 저건. 파워크래쉬, 마펀치. 고민기. 들어놓고. 뭐야? 우와! 뭐야, 이게. 그냥 양말 썼으면 된 건데, 이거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쓰는 게 나아.
절대 판정이죠 저거.
예. 아, 이런 건 와,
아, 진짜 원투 오지게 안 눌러진다 진짜.
안 맞네. 아, 싸고 왔어요? 쌌네. 아,
아, 또 졌어?
왼커피, 왼커피.
뭐 하는 거야, 형? 형 이제 장땡 1시까지야. 10분 남았어.
끝났어, 이미. 못 받아요, 형은.
커피 사왔어?
뭘 이렇게 많이 살았어?
뭐야, 내 CB야, 이 씨야, 씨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어, 뭐야?
벌써 강등이야.
<laughs>
밖에 오지게 춥던데. 이 더운 정도는 아닌데 사실.
아, 그래?
예.
내가 사실 나 나갔다가 땀이 존나 많이 나가지고 엉덩이 부여잡으면서.
그래, 어쩔 수 없다 이건. 아, 감사합니다.
한 달 뒤에 봬요 여러분.
<laughs> 이미 글렀어.
이미 글렀어.
형 후원이 끊기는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. 한 달 동안 안 하신다는데 큰일 났네. 지금이라도 대리철권 하시겠습니까? <laughs>
쟨 저렇게 한 게
이데스는 망했어.
이데스는 망했어.
베니리스님과 저는 한 달 동안 떠날 듯.
한 달 동안.
유유 다른 분들 모두 몸 건강하세요. 우린 한 달 뒤에 오겠습니다.
왜 좀 이겨요, 형!
온니님이 이겨야 되는데 유유.
바닥, 네. 좋아요. 네, 지금 둘 다 방어를 안 해요. 네, 지금 둘 다 방어를 안 해요. 그래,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. 둘이 비슷하시면 국내 1, 2, 2 다툰다고, 지금. 또 봐. 땅땅. 앞투포 안 때렸고. 딜캐가 이렇게 <laughs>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앞투포를 때렸어야죠. 라싸 버전 봤습니까?
너의 이제 희방생활, 넌 뒤져봐라 한번.
안 할 건데요? 안 할 건데? 안 할 건데?
아, 열받아.
아, 그래. 아, 해주자. 그래.
장대한테 져서 열받.
그래, 내가 당.